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4장 24절로서 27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4장 24절로서 27절 말씀입니다. 합독합니다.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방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를 지나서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대신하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함께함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깨닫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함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벨릭스가 이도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고 나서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왔다. 드루실라와 함께 왔다. 그러니까 짐작할 수 있는 말씀을 보면은 벨릭스가 유대 여자하고 결혼했다라는 말이 나오죠. 그래서 유대 여자 드루실라를 통해서 예수에 대한 것을 들었을 거라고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누가 더 사모한다 봐야 되면 아내인 드루실라가 예수에 대한 말씀을 듣기 위해서 누구를 만나기를 소원했던 거예요? 바울을 만나기를 소원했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같이 와서 말씀을 들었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드루실라는 아그립바 1세의 막내딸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아그립바 2세의 누이고 버니게의 자매라고 돼 있어요. 이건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죠. 그러면서 예수를 영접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예수를 영접해서 예수에 대한 것들을 알 수 있다. 우리는 빌라도를 보면 어떻게 돼요? 빌라도의 아내가 기도를 했는데 예수에 대해서 상관하지 말라라고 했다는 거 보면은 <clears throat> 거기도 그런 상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벨릭스가 지금 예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다라는 것은 그 자신의 아내를 통해서 알 수 있었다라고 봐야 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사실 믿음을 이렇게 보면은 아내가 먼저 믿고 그 다음에 남편을 믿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믿음을 보통 보면 아내를 따라다녀요, 남편은. 그래서 이제 그래서 지금 여기도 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벨릭스는 다른 생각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다른 생각. 예수에 대해서 잘 알기 위해서 지금 바울을 부른 게 아니라 다른 생각이 있었다라고 지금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26절에 보면 돈을 얻을까 해서 자주 불렀다라고 되어 있어요. 돈을 얻을까. 그래서 벨릭스라는 사람은, 총독은 그게 좋은 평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돈을 바라고 또 자신의 업적을 위해서는 불의를 행했던 그런 사람이고, 유대인들한테는 악행을 행했던 그런 사람들이죠. 사람이었죠. 그것을 본다라면은 바울을 자주 불러서 이야기했다라는 것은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나 아내 드루실라는 그렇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믿는 도를 더 듣기를 원했고 또 다음에 그것을 더 듣기를 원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바울이 지금 의와 절제에 대해서 또 장차 오는 심판에 대해서 강론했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의와 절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의와 절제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된다. 의로워야 되는데 누구 안에서 의로워야 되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의로워야지 된다는 거예요. 자기 의가 있다 그래서 그 의를 가지고서 정죄하거나 판단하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의가 있다면 그 의를 가지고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실천하는 자다. 실천하는 자다. 그래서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고 율법을 행하는 자가 의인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율법을 행할 때 내가 의가 있다라면 반드시 율법을 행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의 율법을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계명을 따라가는 자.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기의 몸처럼 사랑하는 그 법을 따라가야지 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의에 대해서도 우리는 정확하게 알고 따라가야지 되는 것이고, 또 절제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따라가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제할 줄 알아야지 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제를 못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항상 은혜 안에서도 절제해야 되는 것이고, 또 우리가 바깥 세상에서 살 때도 절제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자신을 절제하지 못한다라면은 그 절제 못하는 걸 통해서 악이 틈타게 되죠. 악이 틈탐으로써 그것이 분쟁과 다툼으로 이야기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의 모습과 삶이 진정으로 어떤 것인가. 그래서 바울이 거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지금 이야기할 때 그 말을 듣고 찔렸겠죠. 찔려요. 그래서 사실 우리는 우리의 성경을 읽음으로써 우리의 마음 안에 찔림이 있다는 거였죠. 찔림이 없을 수 있는, 나는 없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있어야죠. 찔림이 있어요. 찔림이 없다라는 것은 내가 어떤 거예요? 의롭지 못한 그런 부분들이라는 거예요. 의롭다라면은 반드시 찔리게 돼 있다. 그래서 그 찔림을 통해서 우리는 자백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 찔림을 통해서 회개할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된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의로운 사람인가 아닌가. 그래서 그 의로운 사람이 어떤 거예요? 예수 안에서 의를 가지고서 내가 선을 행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지 된다라는 거예요. 선을 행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을 행하는 사람들이 사실 의로운 사람들이고 그 의에 있는 것이라는 거죠. 그 의를 가지고서 정죄와 판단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지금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거룩과 경건하고 너는 아직 예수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거룩과 경건하지 못하니까 거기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은혜는 어떤 것이라는 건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나 다 사랑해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부족하더라도 그 부족한 거를 누가 덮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부족한 것 때문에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신 거예요. 내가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당했던 그 고초와 또 매맞음과 십자가의 고통과 또 죽으셔서 피와 물을 흘려주신 은혜가 바로 나의 부족함 때문에 그것이 행해졌던 거란 것을 안다라면은 항상 주님은 누구나 평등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낮고 높음이 아니라 또 내 모습이 나쁘고 좋고가 아니라 모든 것을 덮어주고 은혜로 따라가는 것이 은혜라는 것을 알고 따라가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게 된다라면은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고 힘듦을 당하게 돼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지금 의로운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과연 내가 진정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clears throat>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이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믿음이 나한테서 나타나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주님을 닮지 않았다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에 나한테 뭐가 허락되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허락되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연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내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인가? 라는 것을 스스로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 자로 따라가게 된다라면 성령이 그것을 모든 것들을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 갈라디아 3장 2절에 내가 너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냐 듣고 믿음으로냐. 그래서 성령을 받는 것은 믿음으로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이 나한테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 안에 의가 나타나는 것이고 그 안에 절제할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제를 강요하는 이유가 있고 성령 열매도 제일 마지막이 절제예요. 그래서 절제, 내가 은혜를 받고 나서 그 은혜도 절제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진짜 바울이 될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주 평범한 사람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전에는 처음에 어땠어요? 거룩과 경건으로 많은 사람들을 정죄했어요. 또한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갈 때 여러 모양 가운데 충돌도 있었고 또 자기 의를 드러날 때마다 누가 거기에 대한 징계를 줬다고 했어요? 자기가 세 번 기도했다 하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병을 가지고 있는데 그 병이 어떻게 되냐? 자기를 낮추는 그런 장치다라고 돼 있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자고하게 된다라면은 그 병이 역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에서 자기를 낮추게 하는 그런, 그러니까 누가 항상 다스려 나갔던 거예요? 주님이 다스려 나갔다는 거예요. 성령이 그를 인도했다는 거예요. 바울도 주님이 다스려 나가면서 성령의 인도를 받아가면서 따라갔는데 하물며 우리의 믿음 없는 내가 지금 어떤 모습인가를 알고 따라갈 때 성령 인도 앞에 내가 순종하고 또 그분의 인도를 따라서 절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누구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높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또 자기를 갖다가 너무 낮춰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 앞에서는 높여야 되는 거예요? 예수 앞에서는 높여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서는 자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에 대해서는 내가 낮춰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낮추게 된다라면 누가 다시 세워주신다고 했어요? 주님이 세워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어디까지 세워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누가 세워준다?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신다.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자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동등된 위치로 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까. 예수님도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동등된 위치로 누가 올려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동등된 위치로 올라가게끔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내려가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으면 안 된다. 누구를 닮아 있는 삶이 그 삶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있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이 의에서도 부족함이 없었고 절제하는 데서 부족함이 없었죠. 그래서 자신을 절제하고 모든 것들을 행했던 공생애 동안에 다 보여주셨던 그런 믿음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그 모습을 누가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을 받았다라면은 당연히 따라가야지 되는 것이 우리의 의무이고 우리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고 또 주와 더불어 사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지금 주님을 기억하는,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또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그것을 기억하는 시간들이에요. 그러면 그것을 기억한다라면은 우리는 그 삶에 대해서, 우리의 삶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동참하는 그런 모습 안에서 주님과 교통교제하면서 주님 앞에 나의 모습을 그대로 다 드러내놓고 자백과 회개를 한다라면은 주님은 그 은혜, 그것을 보고서 거기에 대한 정죄를 하시는 분이 아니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틀린 거예요. 정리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은혜로 덮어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앞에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장 정죄해요. 하나님은 당장 왜 하나님은 죄를 모르셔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 모르시기 때문에 죄가 발생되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죄값은 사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는 무조건 사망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 주님하고는 완전히 틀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내가 어떤 모습이든지 내가 죄가 넘치던 어떠한 삶을 살고 있더라도 예수 안에 있다라면은 예수님은 항상 은혜와 사랑으로 덮어서 나의 모든 죄를 정결케 하고 죄를 덮어주시고 누구 앞에 나가게 하신다? 하나님 앞에 나가게 해 주신다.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와 항상 교통하고 또 주님과 함께하는 그 삶이 얼마나 귀하다는 것을 깨닫고 주님을 붙들고 승리하는 삶 살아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함께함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부족하지만 주와 더불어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의 사랑 안에서 항상 승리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 안에서 의와 절제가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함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